최선을 다하는 남자. 이게 결혼상대 1순위라는 거야. 난 다 갖춰져 있잖아. 근데 겸손하는 거야. 나는 모든 거 보여주고 싶지 않아. 노래까지. 나는 더 이상 보여주고 싶지 않은 거야.
재료밖에 없어.
나는 준비남이지. 직진만 하면 돼, 나는. 요생남이 요즘은 인기야. 맞잖아. 요생남이 인기잖아. 요리를 어느 정도 할 줄 알아야 돼, 남자가. 기본감. 양념 소갈비를 구우는데 뭔가 아쉬워. 양파 때려 넣고, 파 때려 넣고, 매실청 때려 넣고, 설탕 때려 넣고, 응? 손으로 볶아. 흔들어. 나는 불 앞에서, 나는 중식 주방에서도 일을 했어요, 옛날에. 나는 내 아내가 뭐 먹고 싶다면 다 만들어줘. 만약에 돼지고기 김치찌개 먹고 싶다, 아내가 퇴근하고 왔어. 맞벌이라는데 돼지고기 김치찌개라. 자기야, 그냥 씻고 온수 샤워하고 있어. 내가 돼지고기 그 한돈 앞다리살 사다가 김치찌개 끓여줄게. 만들어, 나는. 이런 남자야. 파스타가 먹고 싶다, 파스타 만들어주지. 스테이크살 구워달라면 스테이크살 구워주지. 아스파라거스에 양파 집어넣고, 응? 양파 내가 다 손질해서 까고, 나는 다 준비가 돼 있어. 요생남이 요즘에 인기인 거 알죠? <laughs> 어떻게 하냐? 밀어주네. <laughs> 요생남이 인기야. 맞아. 요리가 잘하는 남자가 결혼상대 1순위야. 그리고 나는 내 아내, 내 여자친구나 내 아내한테는 너 주방에 들어오지 마. 오빠가 설거지 다 할게. 나 설거지까지 다 해. 넌 그냥 가만히 있어. 그냥 가서 오늘 고생했으니까 너 온수 샤워하고 침대에 누워있어. 오빠가 다 준비할게. 세팅을 다 할게. 와인부터 시작해서 요리까지, 술 안주까지 다 만들어줘, 나는. 참크렇게 참치, 치즈 뭐 다 넣고, 국물 떡볶이에 피자, 국물 떡볶이 만들면 피자에다가 피자, 치즈 다 집어넣고 파 집어넣고 술안주까지 난 다 만들어줘. 아내가 먹고 싶다면. 그 정도로 나는 내 여자라면 여자만 바라보는 사람이야. 응? 그러니까 나한테 플로팅하지 마세요. 나는 품절남입니다. 이미. 아시겠어요? 나는 한 여자만 좋아하는 사람이야. 아유, 됐어, 누나. 인연이 아니면, 아니, 고 누나, 내 말 들어봐. 인연이 아닌 사람은 이루어질 수가 없어. 인연이면 이루어져, 언젠가는. 내가 40살이 됐든 50살이 되든 인연이면 만날 수 있어. 걱정하지 마. 그건 내가 알아서 할 문제야.